<clears throat> 정치 편향 외모 비하 개콘의 몰락이다. 시청률 역대 최저 4.0이다. 옛날에 재밌었죠 이거. 첫 방송이 가장 낮았다. 철진한 개그 코드의 반복 결과다. 검찰개혁 좌편향 풍자의 눈살이다. 요거는 제가 검색해 볼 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한참 문재앙 씨하고 김정은하고 띄워주기 했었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뭐 가장 싫은 사람을 뽑아라고 했던가요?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이렇게 탁 해놓으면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나오는 출연진이 누구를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국가 그래도 싫든 좋든 국가 리더들을 뽑아놓고 이렇게 희화화하면서 조롱했던 기억이 저는 써납니다. 제 블로그에 발췌해놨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앙 3명 딱 해놓고요. 북한 정권이 무너지지 않도록 뒷받쳐주고 핵무기 개발에 가장 많은 돈을 보냈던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런 퀴즈는 안 내죠. 개그가 권력을 풍자하는 거는 좋아요. 좋은데 아부 떨라고 있는 건 아니죠. 그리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풍자라야 재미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개콘의 얘들은요, 오로지 찌들어 있습니다. 그것도 왼쪽으로 찌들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재미가 없어요. 일단 팔리지가 않는 겁니다. 보세요. 여기에 광고가 나왔는데요. 희대의 폐륜적 영화 남산의 부장들을 보면서 분노에 앞서 국가의 미래를 먼저 걱정한다. 이병헌 씨는 뭐라던가요? 무슨 김재규의 심리가 매력적이었고 뭐 그쪽이 그런 분야가 관심이 있어서 참 빠져들어갔다라고 하면서 너스레를 떨면서 사악한 인터뷰를 늘어놓는 걸 제가 봤는데요. 지가 모르겠습니까? 이병헌이 바보 병신도 아니고. 그 영화는 지금 총선 앞두고 이 역사를 훼손하는 것도 있지만 박정희는 죽여야 될 악마였고 박정희를 제거했던 김재규는 안중근에 버금가는 시대의 영웅이었고 박정희의 딸이 박근혜고 박근혜가 속한 정당이 어디냐, 이런 식으로 타고 내려오다 보면은 그게 총선용 영화이기도 합니다. 야, 너무 그렇게 너야말로 정치에 찌들었구나. 어떻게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니? 그냥 예술작품으로 영화로 봐주면 안 되겠니? 우린 순수했단 말이야. 라고 또 구라치면서 오히려 저 같은 평가자들을 정치에 찌든 사람으로 내몰겠죠. 아닙니다. 그 자들은 굉장히 사악하고 그 사악한 자들이 지금 인기와 돈까지 벌어들이고 있고 땀 흘리면서 대한민국을 일으켰던 사람들을 적폐로 몰고 있는 악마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북한에 납북되었던 포로, 납북자들, 국군 포로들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한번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정우성, 이병헌 이런 자들. 저는 안성기도 마찬가지라 그래요. 안성기가 더 나빠요. 선배랍시고 선배라면 또는 연예계에서 원로급에 들어간다면 이제는 철 좀 들어가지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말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맨날 지도에서 찾지도 못할 나라에 아이들, 바싹 마른 아이들 끌어안고 나와가지고 돈 10,000원이면은 얘들한테 뭘 해주겠다라고 하는 착한 개념 연예인 코스프레 하는 인간들 보면 진짜 밥맛 떨어집니다. 요즘 TV 광고마다 정우성이 나와가지고 짜증이 납니다. 누구보다 많이 있겠지만 특히 박선영 물망초 이사장, 예, 지난번에 서울교육감으로 출마를 했다가 석패를 했던 분이기도 한데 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할 분입니다. 크게 한번 얼굴을 클로즈업 해볼게요. 예, 이분입니다. 굉장히 훌륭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인권 타령하는 놈이라도 북한 인권 이야기하지 않는 놈은 무조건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